저, 선배, 조금만 천천히. 사람들이 많아서, 긴장돼요. 손 놓으시면 안 돼요? 아, 선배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, 그냥 이런 게 익숙하지 않아서. <laughs> 기뻐요, 저. 실은 꿈을 꾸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 선배랑 단둘이 데이트. <laughs> 볼 좀 꼬집어 주실래요? 진짜 꿈은 아니겠죠? 아우, 아픈 걸 보니 꿈은 아니네요. <laughs> 그런데 왜 여기로 온 거였죠? 설마 제 옷이 마음에 안 드셨다거나? 아, 아니겠죠? 그렇죠? 아, 죄송해요. 조금 긴장해서. 어제랑 다르다고요? 그게 무슨 뜻이죠? 밤에 침대에서? 선배도 참. 누가 들으면 어떡해요. 둘만 있을 때니까. 또 어제는 오랜만에 한 거라서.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건 어때요? 저랑 어울려요? 네? 치마요? 아, 그게 치마는 좀...